서울시장이 다세대와 다가구 주택 매입 등을 통해 공급 물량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. 또 재개발 재건축을 비롯한 정비사업 촉진을 위한 규제를 철폐하면 사업성이 높아지고 공급량 증가로 주택가격 하향 안정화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. 그동안 부동산 가격을 올린 정치 세력과 관련 정당은 깊이 반성하고 질타를 받아야 한다며 주거비가 증가하면 소비할 수 있는 가용자원이 줄고 불경기의 원인이 된다고 비판했습니다. 신통기획과 모아타운 등 오세훈표 정책의 연속성도 언급했습니다. 오 시장은 임기 동안 신통기획 백오십 곳과 모아타운 백십 곳 등 사업이 활발하게 진행 중이라며 과거 시장직에서 갑작스럽게 물러난 이후 재개발 재건축이 완전히 정지되고 가격이 폭등하면서 시장이 바뀐다고 정책이 백지화되는 건 국민들이 용납할 수 없을 것이라고 했습니다. 서울시장은 서울시청에서 열린 신년 간담회 등에서 최근 매입임대주택을 미리내 집으로 활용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며 아파트에 비해 선호도는 떨어지겠으나 보완책으로 준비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미리내 집은 저출생 대책 중 아주 큰 효과를 보고 있는 백미라며 더 많은 호수를 공급하는 게 관건이며 주택정책실을 최대한 독려해서 연간 사천 호 정도를 신혼부부에게 공급할 수 있는 주택을 준비했다고 덧붙였습니다. 미리내 집은 오 시장의 대표적인 공공주택 정책으로 결혼과 출산을 준비 중인 신혼부부 등의 안정적인 주거 제공을 목표로 합니다. 당첨자들은 삼 자녀 출산 시 최장 이십 년까지 장기 전세로 거주할 수 있으며 자녀 수에 따라 시세보다 최대 이십 퍼센트 저렴하게 분양전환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